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즉 제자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수제자로 세우실 시몬 베드로를 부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시는 모습을 보면서 나의 부르심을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의 부르심은 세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베드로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계신 게네사렛 호수, 갈릴리 호수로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시몬의 배로 오르신 후에 배를 육지에 조금 떨어뜨린 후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때 어부들은 밤새도록 그물질을 한 후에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해서 지치고 피곤한 몸으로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고기는 낮보다는 밤에 잘 잡히기 때문에 낮에 그물을 손질해 놓아야 또다시 밤에 고기 잡으러 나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여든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신 예수님께서 이제 시몬 베드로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 베드로는 당황했습니다. 밤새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낮에 고기가 잡힐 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고기 잡는 것에 있어서는 자기가 누구보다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 어부도 전문가도 아닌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야 될지 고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자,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는 순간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혔습니다. 옆에 있던 동료들이 달려와서 함께 그물을 끌어올려야 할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결국 고기가 두 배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아까 전까지만 해도 베드로의 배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인데 이례적으로 밤새 한 마리도 잡지 못해서 허탄한 마음에 풀이 죽어 있었습니다. 자신의 가장 전문적인 영역에서 가장 참담한 무능이 드러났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믿기지 않을 만큼 많은 고기가 두 배에 가득 차 있습니다. 고기가 너무 많아서 배가 잠길 정도가 되었어요. 베드로와 동료들의 얼굴에는 함박 웃음이 가득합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춤이라도 출 지경입니다. 어떻게 이런 대역전의 사건이 벌어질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실패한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인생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베드로는 헛되이 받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응답합니다. 그러자 만선의 기적을 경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겸손하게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토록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면의 밤을 보내고도 얻은 것이 없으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말씀에 청종한 삶이 있었는가를 점검해 보십시오. 이제 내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말씀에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과 능력 앞에 전율하며 감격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베드로입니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히는 광경을 보고 나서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무릎을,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을 선생이라고 부르던 호칭이 주님이라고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그, 그와 그의 동료들은 깊은 곳에서 엄청난 양의 물고기를 잡고 놀란 것입니다. 대낮에 깊은 곳에서 물고기가 그만큼 잡힐 리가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몬 베드로는 바다의 깊은 물속을 생생하게 알고 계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자신과 함께 계시기에는 너무나 거룩하신 분으로 인지하고 도저히 그 앞에 서 있을 수 없을 정도로 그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앞에서 자신은 죄인이 되고 예수님은 주인이 되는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 경험이 있어야 제자입니다. 잡은 고기를 세느라고 예수님을 놓쳐버려서는 안 됩니다. 또다시 예수님으로 인하여 더 많은 고기를 잡아야겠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나를 축복해 주시는 도깨비 방망이 같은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셔야 합니다. 더 많은 고기가 아니라 바다와 물고기를 주관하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단계는 예수님을 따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된 베드로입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취하는 어부가 될 것이다. 이 말을 듣고 베드로뿐만 아니라 옆에 있던 야고보와 요한도 배와 고기를 버려두고 함께 예수님을 따라 나섭니다. 사람을 취한다는 것은 사람을 살려낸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갇히고 눌린 자들을 살려내시듯이 제자들도 역시 사람들을 자유하게 하고 새 생명을 전달해주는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 그 기쁨에 취해만 있는 자가 아닙니다. 그 평화와 기쁨을 전하는 자입니다. 그 나라에 들어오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는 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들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권위 때문입니다. 초월적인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분의 능력의 말씀을 경험했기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 가족의 생계와 그 밖의 모든 것을 그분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그리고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다. 이런 확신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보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더 귀하고 가치 있게 여겨졌기 때문에 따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 것을 버려야 예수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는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제자가 되지 않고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라고 가족도 직업도 사회생활도 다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삶의 목적을 바꾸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가족과 직업과 사회생활이 나를 위한 것이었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그 모든 것을 사용하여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겠다는 삶의 방향 전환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절대로 어리석은 일이 아닙니다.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다. 가장 큰 축복이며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님, 그 주님을 따라갑시다. 주님과 같이 사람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배에 오르신 그 주님이 우리 인생의 배 위에 오르셨습니다. 우리는 신분과 목적이 바뀌어 이제 기쁨으로 주님을 따라 나서야 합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